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은 시장 전반적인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주봉 형성하는데 어떻게 마감하는지에 따라 다음 주 관세 발표 전까지 대략적인 방향성 결정낼 것 같습니다. 먼저 현재 시장 어느 상황에 있는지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선물, 이에스 오백 시간봉으로 삼월 한 달 흐름 보시면 이월 말부터 삼월 중순까지 one way 하락 추세 이후 저번 주부터 반등 채널로 전환되었어요. 다만 채널 각도가 가파르지는 않습니다. 매수세가 있긴 하지만 공격적이지 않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 주 관세 발표를 앞두고 그만큼 시장의 불안 심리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대표적으로 골드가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연말 금 가격 전망을 기존 삼천백에서 삼천삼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어요. 강세 시나리오에서는 온스당 사천이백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고요. 그만큼 현재 글로벌 자금들이 금으로 쏠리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골드 삼천 달러 이탈하는 하방 시그널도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반등 채널 하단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월요일에 갭상승을 사실상 전부 메꿔버린 상황인데 상승 모멘텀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오늘 채널 유지하면서 마감하는 게 핵심이라고 봐요. 이탈한다면 재차 저가 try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오늘 지지받는다면 다음 주 관세 발표 전까지 에스피엑스 기준 삼 퍼센트가량 상방으로 열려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삼월 초 one way 하락 추세와는 환경이 사뭇 다르다고 보고 있어요. 우선 빅스가 이 정도 갭상승을 되돌리는 정도의 하방 압력이라면 진즉 이십을 돌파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빅스가 강하게 상승하지는 않고 있어요. 여전히 이십 아래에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이월도 보면 빅스가 이십을 돌파하고 다시 회귀한 이후 지속적으로 빅스 이십이 저항으로 작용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빅스 코럴이 이십에 잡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간 시장의 하방을 주도했었던 주식인 테슬라가 단기 시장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고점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어제 장 막판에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긴 했지만 여전히 이십일선 위에 있어요. 다른 주식 대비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엄연한 사실이죠. 지수가 이전과 달리 하락 추세가 아닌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모두 정확히 지지 부근에 있다는 점, 빅스가 이십을 넘지 않았고 저항 가능성이 크다는 점, 주도주 테슬라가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등으로 볼 때 다시 아래꼬리 달면서 매수세 들어오기 충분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씨엔비씨에 따르면 다음 주 사월 사일 만기 옵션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하방 이 점 오 퍼센트 움직일 수 있다는 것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큰 변동성을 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빅스가 이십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빅스 이십 저항과 함께 관세 발표 전 채널 상단까지 붙이는 경우라고 봅니다. 현재 가장 큰 콜옵션 베팅은 에스피엑스 오천칠백이십오에서 오천칠백오십 사이에서 마감하면서 상방과 하방 어느 곳으로도 발산하지 않은 채로 사월 이일 발표를 기다리는 시나리오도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월 이일 발표와 함께 불확실성 해소로 상승이 나오는 거죠.
반대로 그 전에 지지선을 이탈하고 하방으로 발산하면 이벤트 발표 전 시장 방향 결정짓는 경향성으로 볼 때 하방 시나리오 가능성이 높다고 볼 것 같습니다. VIX 이십 돌파와 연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과 다르게 시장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워낙 크기에 전개되는 방향에 따라 전략 유연성 확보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